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오 절로 십삼 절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오 절로 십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 음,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메이크 해피니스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저도 반복해서 듣습니다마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한번 듣는다고 다 기억하는 거 아니지요. 계속해서 들어야 생각나고 떠오르고 그렇습니다. 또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원망 말고 다시 시작하라, 원망 말고 다시 시작하라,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이게 좀 표현이 어렵습니다만은 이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냐? 질그릇 조각, 그러니까 질그릇이 깨진 거예요. 질그릇이 깨진 그 조각 같은 자라는 거예요. 질그릇 조각을 어디다 쓸 수 있나요?
예, 그 잘못하면 다치니까 어디 뭐 쓰레기장에다 버려. 그 정도나 되는 존재인 저와 여러분이 그 질그릇을 만드신 분에게 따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따지느냐? 너 뭘 만든 거냐? 이렇게 따진다는 거예요. 질그릇 깨진 조각이 질그릇을 만들어서 만든 그 이제 토기장이에게 따지는 거죠. 왜 이렇게 만들었냐? 왜 이렇게 만들었냐? 넌, 넌 손이 없냐? 왜 이렇게밖에 못 만드냐? 이렇게 토기장이에게 질그릇 조각이 따졌다는 거예요. 자, 그것을 뭐 어떻게 묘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능력 면에서 보면은 질그릇 조각만도 못하죠. 뭐 아무런 뭐 하나님이 노아의 방주 때 쓸어버리는 거 보면 뭐 어떤 아쉬움이 없어요. 그냥 쓸어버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쓸어버림을 당해도 마땅한 저희 죄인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한테? 어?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가 있는 겁니까? 어? 어떻게 하나님이 계시다면, 아니 하나님이 뭐 전지전능하시다면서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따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마치 질그릇 조각이 토기장이에게 따지듯이. 자, 그리고 십 절에 가보니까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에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게 우리, 우리나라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을 한 거예요. 아버지하고 어머니한테 나를 도대체 왜 낳은 거야? 어? 나 이렇게 힘들게 살게 하려고 낳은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태어나 보니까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 막 식구들은 여러 딸려 있고 막 한 끼 먹기도 힘든 그런 집에서 태어난 거예요. 교육은 고사하고 맨날 나가서 죽도록 짐승처럼 일만 해야 되는 그런 집에서 태어난 거예요. 도대체 왜 나를 낳은 거냐? 어? 좀 피임이라도 제대로 하지. 어? 그냥 뭐 하룻밤 자고 나면 생기고 뭐 그냥 생기는 대로 다 난 거야. 그러니까 어, 나중에는 막 이 속이 터지는 거죠. 왜? 우리는 비교하면서 살잖아요. 그렇죠? 아니, 저 집은 부모님이 참 훌륭해가지고 어, 행복하고 좀 잘 먹고 잘 살면서 세상을 누리면서 사는 것 같은데, 우리는 아, 이 도대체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정말 어쩌려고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도대체 철이 들면서 막 탄식이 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모님을 보면은 다음 세대들이 조금 부모님보다 나아요. 어, 그런 걸 못 느끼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나은 세대가 부모님을 보니까 막 답답해 죽는 거지. 어?
그 원망과 불평이 막 터져 나와요. 이런 집에서 뭘 어쩐다고 나를 낳은 거예요. 이렇게 부모님께 지금 원망과 불평하는 거예요. 자, 그거를 지금 뭐라고 하냐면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화 있을진저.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까? 네가 바꿀 수 없는 과거에 매여서 지금 모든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엄마 아빠한테 이럴라면 뭐하러 낳았어? 라고 소리치는 자식을 볼 때 자식도 답답하고 힘드니까 하는 말이겠지만 그 소리를 듣는 부모의 심정은 또 어때요? 에? 마음이 아프잖아요. 괴롭잖아요. 그럼 그런 얘기를 함으로 이익이 되는 게 뭐야? 너 다시 뱃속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그럴 수 있습니까? 물릴 수 있습니까? 깨어진 어, 항아리 조각이 어? 다시 붙을 수 있나요? 자, 이미 벌어진 일이에요. 이미 벌어진 일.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하나님인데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러면 어떻고 이러면 어떨 거야. 에? 뭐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제가 그랬다고 합시다. 그러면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그렇게 뭐 그렇게 충성하고 헌신하고 인생을 바쳐가면서 올인하면서 살았냐? 너는 네 멋대로 살았잖아. 어? 네 멋대로 살아가지고 내가 벌 좀 준 게 어, 너, 너가 그렇게 그렇게 소리칠 일이냐? 어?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착각을 많이 합니다. 그저 예배 드린다는 이유로, 하나님 앞에 헌금 좀 하고 봉사 좀 한다는 이유로 뭔가 나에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응? 어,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죽을 때까지 매맞다가 죽어도 천국만 보내준다면 감사한 존재예요. 우리는요, 모태로부터 이 내가 원하지 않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런 자가 어, 하나님께서 구원을 일단 도장 찍어 주시고 이 땅에 살면서 고생 좀 할지 모르겠다. 그리고서 때로는 그냥 적혀 있어요. 나를 위해서 수고해라. 어? 충성해라. 죽도록 충성해라. 아직 안 죽었는데 뭐 할 말이 뭐가 있어. 그런데 어때요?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 던져졌어. 그렇죠? 여기서 우리 부모님을 선택해서 오신 분이 있습니까? 음. 한 분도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을 나는 진짜 사랑하고 존경해요. 한번 손 좀 들어보세요. 진짜로 한번 들어보세요. 네. 지금 한 이십분의 일 정도만 손을 드신 것 같아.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네 부모님이 다 부족한 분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분들은 우리를 보면서 할 말이 없겠어요? 예, 아마 그 네 자식에 대해서 한번 그 다 만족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번. 우리 자식은 백 퍼센트 다 만족해요. 자, 미안해서 못 들지 말고 한번 진짜 솔직하게 들어보세요. 예, 참, 한 분 계시네요. 예? 이 많은데 한 분 계셔. 아, 아까보다 조금 더 열악한 거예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 마음에 드는 부모보다 마음에 안 드는 자식의 자식이 훨씬 많다는 거잖아요. 지금 한 명 들었으니까. 제가 한 명도 제가 볼 때 그렇게 만족스러울 것 같지는 않아. 예? 믿음이 좋아서 든 거지. 예? 이게 무슨 얘기예요? 자식도 그 자식을 낳고 싶어서 난 게 아니에요. 부모도 그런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난 게 아니에요. 그건 던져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가 네 자리야. 그리고 거기나 놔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돼요. 응? 재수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기에 보내주신 거야. 그걸 아멘으로 받아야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요. 에? 오늘 네가 할 수 없는 그 환경에 던져진 존재가 그거, 그거 가지고 딴지 걸면 어떻다? 화 있을진저예요. 화 있을진저. 이미 내가 어떻게 뒷수습을 할 수 없는 상황에 그냥 놓여졌다. 그게 내가 실수한 거라 할지라도 혹은 내 의도가 전혀 없는 거라 할지라도 그 상황이 일단 벌어졌으면 잘 들으세요. 거기부터 시작해라. 하나님은 거기부터 시작해라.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은요, 과거에 네가 어땠는지 저쨌는지 그거 우리 머릿속에서 계속 되새김시키는 게 이게 원수마귀 사단이지, 하나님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서 네가 나와 더불어 뭔가를 보여줘라 이거예요. 뭐를 보여줘라. 그래서요, 그냥 주어질 수밖에 없는, 그냥 주어진 그 상황, 그 상황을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네 저렇네 비교해가면서 원망하면서 불평하지 말고 어떻게 해라? 지나간 과거는 그냥 지나간 대로 둬라. 그리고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해라. 내가 너에게 새 일을 시작할 거다. 새 일을 너를 말, 너로 말미암아 새 일을 내가 시작할 거야. 이런 거기에 초점을 맞추라고 지금 오늘 메시지를 우리에게 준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아름다운 과거가 있었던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름다운 과거에 묶여있는 사람은 지금이 행복할까요? 네? 지난날에 행복했던 시절에 묶여있는 것도 지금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행복한 사람은 과거에 별로 뭐 행복했던 슬펐던 간에 별로 연연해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오늘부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인간은 어때요? 과거에 묶여 있고 싶어하고, 과거, 과거에 우리의 그 뇌가 그쪽에 더 이렇게 익숙해져 있어. 예? 익숙해져 있어요. 그냥 내버려 두면 슬픔과 좌절과 왠지 자기 연민으로 쫙 흘러간다. 이게 돌파력은 이 땅을 비집고 나오는 이 잎사귀나 이 딱딱한 나무를 뚫고 나오는 연한 순, 이거 우리 눈에 볼 때 얼마나 연합니까? 근데 참, 하, 그 어떤 시인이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 뭐라고 이게 그 가녀린 잎이 막 그 딱딱한 껍질을 뚫고 나오는 것을 보면서 적당한, 적당한 표현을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하, 주여, 예? 그거를 조금 이따 제가 생각나면 얘기할게요. <laughs> 어, 결국에는 관계를 망치는 게 뭐냐 이렇게 봤을 때 행복도 물러가게 만들고 기쁨도 앗아가고, 이게 뭐냐면은 비교의식 속에서 나오는 원망과 불평이에요. 아버지, 뭘 낳은 거예요 도대체? 뭐 이게 본인일 수도 있지만 뭐 내 형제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 집안에 속썩이는 삼촌 꼭 있잖아요. 도대체 아버지 뭘 하고 저런 인간을 낳았어요? 어? 뭘 하고 저런 딸을 낳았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버지로서는 같은 아픈 손가락들인데 어머니에게도 또 저런 걸 낳고서 미역국을 드셨나? 막 이렇게. 이게 뭐예요? 아주 그냥 화를 화를 받아야지. 그런 거는 아주 그냥 얻어 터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런데 그런 마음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조금씩은 있어요. 다. 이거를 증폭시킬 거냐, 베지도 않는 작은 씨앗인 감사의 씨앗을 증폭시킬 거냐, 이걸 우리에게 묻는 거라고. 이걸 결국에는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죠? 생명과 죽음, 행복과 또 불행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 생각이 결국에는 선택의 산물이고, 우리의 삶의 행복이 결국은 행복하냐 불행하냐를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만든 게 아니라 우리의 선택에 기인하는 거다. 소경이, 소경을 보면서 사람들은 막 뭐라고 합니다. 예수님께 물어봐요. 도저히 자기들은 그걸 풀 길이 없으니까. 분명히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부모의 죄로 자식에게까지 어? 체벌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는 그 뱃속에서 죄를 진 겁니까 그러면? 아니면 부모의 죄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거 아니라고 했는데 부모의 죄가 유전된 겁니까? 이게 두 개가 풀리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와서 묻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야, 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봐라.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봐라. 그 눈먼 소경, 나면서부터 눈먼 소경이 그 앞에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소경이 귀는 안 먹은 거잖아요. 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누구의 말이 힘을 주는 거예요 지금? 어? 저 누구 죄입니까? 저 사람 뱃속에서 죄를 진 겁니까? 아니면 그 부모가 죄를 진 겁니까? 이 소리를 듣는 것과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봐라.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려고 보낸 거다. 자, 어떤 소리가 그에게 희망이 되겠어요? 어떤 말이 능력이 되겠어요? 어? 아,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자. 그러면은 이거는 과거를 보라는 거예요? 보지 말라는 거예요? 과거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상관인데? 아니, 지가 잘못했든 그 부모가 잘못했든 그게 무슨 상관인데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가 중요한 거지. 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행복을 빼앗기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꾸 과거에 잘못한 것에 실수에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에 집착하고 있는 거. 그럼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없는 거면 잊어버려야 돼요. 그냥 가게 내버려 둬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래요? 빛도 창조하시는 분이에요. 어둠에 빠지게도 하실 수 있어요. 어둠도 만드신 분이에요. 모든 인생사, 이 우주사, 모든 일어나는 일들이 뭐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일어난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읽은 이런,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투덜거림을 지금 이용하는 거냐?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거든요. 하나님을 떠났어. 하나님을 떠나서 인생이 만신창이가 되고 나라는 엉망이 되어지고 경제가 파탄나고, 그러니까 막 전체가, 나라 국민 전체가 힘들어진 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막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들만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인으로 가보면 그 원인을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삼 절로 사 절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여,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그럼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그 처참한 상황이 벌어지게 된 이유예요.
여러분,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안대요. 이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지금으로 치면 저와 여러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은, 인간은 관리를 받으면서 보호를 받으면서 살아가야 될 존재지 그 스스로 야생 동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에? 여러분, 우리 집에 그 강아지가 한 마리 있어요. 얘는 빨리도 못 뛰어. 십 미터만 뛰면 벌써 헐떡거려. 강아지인데. 얘는 그러니까 야생에서 살 수 있겠어요? 못 살겠어요? 제가 보건대 고양이한테도 얘는 물려 죽을 애야. 그런데 주인의 보호 아래 있으니까 엄청난 사랑을 받아요. 온 전 교우들은 안 돼도 한 팔십 퍼센트는 얘를 아주 되게 예뻐한다고. 간식도 사다 주고. 근데 얘가 만약에 집 밖으로 나갔어요. 아, 나는 귀찮아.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리고서 야생으로 나갔다고 생각해요. 얘 어떻게 되겠어? 에? 개고생. 예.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인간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원래 태생이 창조된 목적이 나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존재야. 여러분, 이걸, 이거를, 이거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어? 강아지가, 소가, 어, 벌써 길들여져서 주인의 어떤 보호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막 자기 마음대로 막 뛰어나가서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막 늑대가 물어뜯고 상처 이곳저곳 입고 그러면서 막 주인을 원망한다고 해보세요. 왜 나를 만들어가지고 이러면서. 어? 여러분, 이게, 이게 뭐냐? 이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날 때, 그러니까 이거는 case by case인 거예요. 떠난 자에게 이렇게 망가지는 인생이 된다. 그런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떠나지 말든가, 떠났으면 돌아오면 되는 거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그렇게 되는 거죠. 뭐 조금씩 조금씩 죽어가고 멸망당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런 사단이 벌어지고 서로가 서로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러분 이게 뭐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직장도 마찬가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에게서 원망과 불평이 계속해서 나올 수가 없어요. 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힘을 주는 말들이 나와야 그게 정상입니다. 정상이 아닌 사람들도 좀 있어요. 어, 빨리 정상으로 돌아가셔야 돼. 예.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본인도 기쁘고 상대방이 좌절되어 있고 절망하고 있는 사람도 건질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단 말이에요. 예, 너 혼자 한번 불끈 일어나 봐라, 용기를 내라, 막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전기 들어가면 삐르륵 움직이는 것처럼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그렇게 무리하지 않아도, 여러분 차를 엔진의 힘이 아니라 전기의 힘이 아니라 뒤에서 밀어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누가 차를 몰고 다녀? 누가 차를 몰고 다녀? 걸어 다니는 게 훨씬 낫지. 그 이 추진력과 이 힘, 이 회복력은 이거는 성령이 주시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열매는 어떻게? 저절로 맺는 거예요. 저절로. 그래 그, 그 줄기를 보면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행복한 것이죠. 이 행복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이지 쟁취해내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그렇게만, 그렇게 가르친다고. 쟁취해내라고. 막 짓밟고라도 하여튼 네가 이겨야 승리가 네 거라고, 행복이 온다고, 성공한다고. 우리는요 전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마치 사탄의 경전에 있는 것처럼 그런 말들에 막 세뇌돼 가지고 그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이런, 여러분 이런 말씀이 우리 성경에 있다니까요. 있어, 이런 말씀이. 안 읽으니까 모르는 거고, 몰라도 여러 번 안 보니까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뿐이에요. 이 말씀을 그냥 나에게 주신 교훈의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버리면 여러분 그것은 영원히 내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벌써 끝날 시간이 됐나? 끝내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 기대를 걸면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기대를 걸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힘껏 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돈만 만들어 놓으면 바람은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우리가 탈 준비만 돼 있으면 파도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가지고 과거에 묶여 있지 말고 하나님 제발 부탁하건대 오늘부터 오늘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새 일을 만들어 주세요. 새 역사를 저를 통해서 이끌어 가주세요. 하늘 높이 창공을 나는 독수리의 날개가 될, 될 테니, 날개를 펼 테니 하나님이 바람을 보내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